헝그리앱TV.
이엔피게임즈가 원스토어를 통해 서비스하고 있는 모바일 FRPG 블레이블루가 구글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정식 출시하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. 블레이블루는 화려한 그래픽과 스킬 이펙트, 간단한 터치 & 드래그 조작 방식을 보유한 모바일 FRPG인데요. 일본에서 많은 인기를 모았던 동명의 콘솔 대전 액션 게임의 IP를 활용하여 개발됐으며 원작의 캐릭터들은 물론 동일한 성우가 더빙에 참여해 원작 속 캐릭터들을 모바일에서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원작 캐릭터 간의 관계에 따른 버프 효과 등 캐릭터 조합을 통해 재미를 배가시키고 실시간 대전, 자원 쟁탈전 등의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죠. 특히 지난 8월 30일 원스토어를 통해 선출시된 후 무료 게임 인기 순위 1위를 달성하는 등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가운데 구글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정식 서비스를 진행하며 유저들의 많은 사랑을 얻고 있습니다. 동명의 유명 콘솔 게임 속 대전 액션을 모바일로 완벽하게 구현한 블레이블루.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